자, 드디어 복층쌀롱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오! 예! 바로 섬유향수 업체 라무입니다.
라무.
라무. 정의의 용사 라무.
먼저 이 섬유향수부터 한번 볼까요?
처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알로아입니다. 이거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네, 좋아요. 너무 얼굴에 뿌리시는 거 아닙니까, 잔님? 어? 다시, 다시. 아, 향이 되게 좋네요. 마치 지금 하와이에서 알로하를 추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빨래를 막 마치고 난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빨래를 다 하고 나서 건조기에서 딱 꺼냈을 때 나는 그런 느낌. 자, 다음은 로엠입니다.
로엠. 저는 이쪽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은은한 화이트 머스크 향이 나요.
그러니까 확실히 그 은은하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비 오는 날에 우산 속에 들어오는 이성이 이런 향을 뿌리면은 같이 걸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
아, 제가 알기로 이 라아무라는 회사가 이 조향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전문 조향사들이 아주 그냥 이거 밤낮으로 해가지고 만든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 디퓨저입니다.
아, 그렇지. 디퓨저가 꼭 하나씩 있어야 돼. 집에 놓기에는 또 디퓨저가 최고거든요.
네. 아, 이거 디퓨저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되게 좋다.
호텔 객실에 들어갔을 때 처음 맡았던 그런 향? 휴양지 놀러 갔을 때 객실을 문 열었을 때 나는 그런 향이 아마 이런 향이지 않을까.
푸르른 나뭇잎들이 막 생각나면서 시원한 느낌이 딱 들어.
그러니까 그래, 여기 커튼 딱 열고 하면은 창문에 딱 보이는 뭔가 바닷가 아니면 숲속 이런 것들이 생각나는 그런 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집을 숲세권으로 바꿔주는 그런 디퓨저다.
네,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바로 캔들 홀더가 있죠.
귀여운 수달 모양이네요.
네.
이게 되게 귀여운 수달 모양인데 제가 듣기로는 이게 다 수작업으로 만든다 이렇게 들었어요.
네네. 아, 네.
아, 이게 확실히 마감도 잘 된 게 제가 또 조속가 나와가지고 이런 걸 예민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럼요.
깔끔하게 마무리된 것 같아요.
아, 디테일이 좋죠.
자, 그러면 이 라아무 제품을 구입하시려면 이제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거나 여기 바로 밑에 더보기란에 저희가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네. 그렇죠. 네.
그 링크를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이 네이버 스토어에서 찜하기를 누르시면은 1,000원이 할인되는 쿠폰이 나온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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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1,000원이나 할인이 돼요.
아, 그럼요. 거의 뭐 거저죠.
아, 이거 배송비를 아낄 수 있다.
<laughs> 그리고 또 이 제품을 구입하면 원래 이 시향지를 랜덤으로 하나씩 이렇게 드린다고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 배송메시지에 복층쌀롱 보고 왔어요, 이런 거를 남겨주시면은 시향지 이거 한 개가 아니라 4개를.
아, 이 네 가지를 다 맡아보고, 아, 다음에는 이 향을 사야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럼요. 이 4개 딱 받으셔가지고 다음번에는 아, 내 취향이 뭔지 이제 기호 테스트 하는 거죠. 이렇게.
다음엔 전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복층 살롱에서 왔다는 걸 남겨주세요.
네, 복사친 여러분, 화이팅!
구독.
복사친 여러분, 복화!
복카!
복층살롱의 살롱 주인 고해입니다.
네, 놀라운 소리 잘입니다. 좀 맛이 갔네요.
아, 저요? 아, 네, 좀 상태가 좋진 않습니다.
네. 지금은 새벽 5시 반.
5시 반.
그렇습니다.
이번 주도 완전히 <laughs> 충격적인 전개의 펜트하우스였죠.
아, 전개가 일단은 좋은 점은 지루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아, 6개월이나 지났는데 뭐.
아, 그냥 빨리빨리 이게 전개를 하려고 진행을 하고 있어.
응.
그리고 나서 마지막 반전까지 딱 때렸어.
아, 천서진 진짜 뭐냐.
이 반전이 놀랍기는 한데 약간 하는 애매한 부분이 있어.
응. 맞아, 애매한 부분들이 꽤 있습니다.
일단 오늘 6화를 다시 한번 더 되짚어 보도록 하죠.
네.
은별이는 역시 알고 있었어요.
아, 은별이 당연하지. 은별이 우리가 저번에 그 얘기 했잖아요.
블랙박스다.
그렇지. 은별이가 펜하의 블랙박스인데 못 봤을 리가 없어.
그러니까 그거 아니야. 펜트하우스의 한문철 TV다.
<laughs>
한문철 TV, 하은별. 약간 그런 느낌이지.
그리고 그렇게 오래 쓰러져 있을 리가 없잖아. 예, 예.
그래.
천서진이 오윤희 죽이는 거 결국 하은별이 봤다.
그렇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막 엄마랑 싸우고 발작하고 난리 났었죠.
아, 뭐 그래서 막 엄마가 그러고도 악마야 막 그래서 막, 아, 그러고도 악마야.
<laughs>
<laughs> 천서진이 여기서 그 약을, 하윤철이 먹였던 그 기억을 지우는 그 약을 다시 한 번 더 먹이려고 하다가 중간에 안 돼, 이러면 안 돼, 그래 내 딸이 약쟁이로 만들 수 없어, 이렇게 됐다가 거기서 결국에는 진분홍을 통해 가지고 약을 먹이죠.
내 딸을 약쟁이로 만들 수 없어. 그러니까 그게 천서진은 그렇게 약물 안 쓰려고 했는데 진분홍이 갑자기 갑툭튀 해가지고.
근데 거기서도 이상한 부분이 있는 게, 천서진이 이제 진분홍이 와가지고 막 그러잖아. 아니 네가 어떻게 내 앞에 나타나가지고 이래, 내 딸 가지고 어떻게 했는데 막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laughs> 거기서 은별이가 이 진분홍이 했던 짓이나 이런 것들을 다 드러나면은 서울대 합격이 취소되니까 입 다물고 있어. 그러고나서 진분홍이 되게 당당하게 나타나는데 천서진이 내 앞에 나타나면 어떻게 될지 두고 봐! 이렇게 얘기했는데 보니까 뒤에서 케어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모양새가 보여요. 뭐 투약을 한다든지, 그리고 얘를 챙겨준다든지, 그리고 로나가 앞에 나와가지고 흔들고 있는 거 그걸 막아준다든지, 그런 장면들을 보면은 6개월이 지난 지금의 시점에서도 진분홍이 뭔가를 케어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는 사실 진분홍이 그 약을 쓴 거 자체가 이상한 게 우리 시즌2에서 보면은 기억나시죠? 하윤철이랑 천서진이랑 막 뭐 은별이 머리에 이상한 것까지 막 붙인 다음에 생고생해서 기억 지웠는데 그거 그냥 링거에다가 주사 조금 넣는다고 그렇게 간편하게 기억이 지워준다고?
이번에는 한 방이야. 이 사이에 신약 개발이 완성이 되었다.
<laughs>
그래서 부작용이 좀 더 덜할 것이다.
주사 바늘을 얼마나 찔러 넣느냐에 따라서 기억도 어느 정도 사라지느냐.
나 진분홍이요. 약간 그런 거죠.
네.
어쨌든 여기서 인상적인 거는 천서진이 웃는데 우는 연기.
아, 연기.
와, 그 광수 표정이 있어요. 그 웃는데 우는 약간 그 표정이 있단 말이야.
<laughs>
이게 진정한 김소연의 연기력이다. 뭐 이런 거죠.
웃는데 우는 연기는 이지혜가 최고인데.
맞아. 광수 이전에 이지혜가 있었어.
그리고 그 중간에는 그 걔 있잖아요.
누구죠?
진운이.
진운이 맞아.
<laughs>
그 웃는데 우는 그 표정, 그 광대. 아, 이거 아니야?
예, 예,
옆에 이거? 이렇게 해가, 아, 이건가? 뭐 어쨌든 그래요.
예.
어쨌든 은별이가 기억을 잃음으로써 로나가 흑화를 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줍니다.
로나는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서 흑화하면? 지금은 그거 있네. 오디션.
오디션에서 실력으로 발라버리는 거.
예고편 보니까 그 오디션에 대해서 은별이가 되게 열심히 하고 있던데, 근데 6화에서 로나가 낸 이력서 그냥 막 찢어버렸잖아요. 근데 그거 전혀 상관없이 로나가 결국 오디션 보긴 보나 봐요.
내가 이럴 줄 알고 이력서를 2장을 넣었지.
<laughs> 온라인 접수도 하고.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온라인 접수하고 미리미리 해놨지 라고 얘기를 하면서 페이크다 이 새끼들아 이러면서 거기다 이력서를 2장을 넣었다.
<laughs>
어쨌든 은별이가 지금 로나를 신경 쓰는 이유는 단 한 가지죠. 로나가 넘사다. 실력으로 비벼가지고 이길 수가 없다.
그럼.
그러니까 은별이가 막 미쳐서 날뛰는 거지. 지금 안 그래도 기억 잃었으니까 미안한 감정이 이딴 거 없어. 지금 기계야 기계.
맞아, 맞아. 은별이 그래도 착해졌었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그거 그러니까 민혁이와 동시에 가장 착해진 인물이 이제 은별이었는데 은별이가 결국은 약을 맞고 다시 한번 더 기억을 잃은 다음에 싸가지가 되었다.
싸가지 하니까 석경이가 완전히 오늘 주단태한테 팽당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인실조시다. 아, 이게 사회에 나와가지고 쓴맛을 제대로 본 거지. 나 이제 20살도 넘었고 이제 여기 부동산 해가지고 여기 한 5억 되나? 땅 주인 놀이 하고 뭐 그러려고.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아 엄마? 나가라고. 나가.
<laughs>
법을 모르고 지금 나대는 거야.
나대고 있지.
나대고 있다가 이제 심수련이 너 깝치지 말고 이 서류나 봐. 너 지금 어떻게 당황했는지 알기나 해?
너,
하면서 야, 봐봐. 열어봤는데 이제 내 이름이 없어. 뭐지? 내가 잘못 봤나? 노안이었나? 석훈이 오빠는 있는데 왜 내 이름 없어? 그래서 따지러 갔어. 따지러 가니까 한다는 얘기가 주단태가 이 빠가사리가 너 그냥 짜져 있어.
<laughs>
그걸 인정하면 어떡해? 모른 척 해야지. 그래서 조비서 치워. 이렇게 된 거예요.
맞아, 맞아. 석경이는 점점 그냥 동네 양아치처럼 등장해.
그러니까 이제 필요 없으니까 쓸 수 있는 패가 아니야, 주단태한테는. 그러니까 얘를 별장에다 가둬놓고 언젠가 쓸 수 있을 때까지 얘를 바깥으로 내보내지 않을 것이다. 그럼 6개월간 갇혀 있었을 것이다.
아, 그럴 수도 있겠대요. 지금 6개월 지난 뒤에 석경이 얘기가 안 나왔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석경이는 어떻게 보면 심수련이 석경이가 자기 친딸이라는 걸 알게 된 후에 쓸 수 있는 인질로서의 카드? 뭐 그런 매력은 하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나중에 언젠가 쓸 수 있게 되겠죠.
음, 음,
자, 그러면은 심수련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
음.
심수련은 오윤희의 행적들을 쫓아가고 있습니다.
막
오윤희가 지금까지 정리를 엄청 많이 해놨어.
그러니까 그 보드에다가 빨간 실까지 이렇게 묶어가지고 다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영수증도 일일이 다 해가지고 야, 얘 세금 제대로 낼 건가 봐.
그러니까 영수증을 철해가지고 잘 해놓은 거는 진짜 깜짝 놀랐어.
이 정도면은 개인 사업자가 아니라 법인을 차려가지고 거기서 영수발이나 이런 거 세무서 통하지 않고 본인이 알아서 하고 있다.
음, 음. <laughs>
어쨌든 여기서 오윤희가 이런 것들을 다 모아놨기 때문에 심수련이 편하게 찾아갈 수 있게 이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다.
응. 응. 맞아. 그러니까 그냥 산부인과 바로 딱 찾아가서 얘기하고, 야, 너 무슨 얘기했어? 그냥 딱 쪼니까 나오잖아요. 코난 성우님께서.
그거 내 개인정보인데 네가 말하면 어떡해?
응. 응.
나한테 얘기해. 그럼 얘기하고 성준한테 찾아가지고 이 돈 보이지?
응.
내놔! 하니까 바로 준비해놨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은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 끝까지 판다 걔네도 진짜 웃긴 게 그거를 한번 일을 처리해가지고 오윤희한테 줬으면 끝이지 복사본을 또 갖고 있어.
그러니까 누가 찾아올지 알았어. 이런 거 조사하면은 분명히 누군가 얘를 쫓아서 올 거라고 생각을 한 거야.
이게 또 프로의 그런 노하우다.
그렇다. 여기서 이제 심수련은 오윤희가 무엇을 찾고 있는지 알게 되죠.
음.
자신의 쌍둥이 애기들, 그리고 김미숙에 대한 존재.
음. 음.
그러니까 이것들을 이제 조합해가지고 칠판에다가 이제 선 그어놓은 거, 그걸 통해서 이제 알아내죠.
음.
거기다가 이제 결정적으로 강마리가 찾아옵니다.
그렇죠.
자, 강마리는 왜 찾아오느냐? 로나가 걱정돼가지고 이제 제니가 뭐 이것저것 바리바리 싸들고 가고 로나를 챙기려고 하는데 그거를 막 틀어막잖아.
음.
왜 이래? 이러는데 이제 강마리가 내가 너랑 몇십 년을 살았는데 왜 이러는 거야? 똑바로 말해. 이렇게 하니까 나 주단태한테 물렸어.
음.
나 끝난 거 같아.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이거 잘잘잘잘 얘기한단 말이야. 강마리가 이제 열받아서 죽여버릴 거라 하는데 안 돼! 라고 얘기했는데 강마리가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은 지금 심수련뿐이다 라고 생각해서 심수련을 찾아가가지고 무릎 꿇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렇죠.
자, 그 주단태가 오윤희를 죽였어.
음.
거기에 덫에 걸려가지고 유동필이 오윤희를 시체를 유기를 했어.
음.
그러니까 거기서 이지아가 니네들 다 미쳤어! 미쳤어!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믿어! 라고 얘기하니까 내가 평생에 한 번 쓸 수 있는 카드를 지금 오윤희를 위해서 쓰겠어 라고 얘기하면서 삼마마를 찾아갑니다.
음. 아, 맞습니다. 송 회장님이 나왔죠.
네, 거기 그 사우나에서 이제 가운을 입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기다리는데 이제 강마리가 가가지고 진천댁이 무릎 꿇고 얘기하죠. 제가 빚을 진 동생이 있습니다.
음.
이 동생에게 빚을 갚고 싶은데 힘을 빌려주세요.
음.
이렇게 된 거죠. 오윤희를 죽인 사람에 대해서 실체를 못 찾고 있었던 거를 해연물류를 통해서 해연물류에 있는 모든 택배 차량들, 그 차량들의 블랙박스를 전부 다 모아가지고 이제 현상금을 걸고 거기서 송 회장이 찾으라고 지시를 합니다.
아. 음. 멋있었죠, 그 장면.
아, 그 돈이면은 1시간 안에 싹 가능이죠.
음. 아, 싹 끊어져. 1시간이면 5억인데.
그래, 1시간에 5억인데 언제 벌어? 이거 찾기만 하면 되는데.
응.
아, 그런데 그것도 로또야. SD카드 어디 들었는지 모르잖아.
<laughs>
내가 든 거에 로또가 걸렸는데 그걸 빨리 찾느냐 늦게 찾느냐에 따라서 돈의 액수가 줄어들 뿐이죠.
음. 음.
결국 김포의 주단태가 오윤희가 죽는 시간에 있었다라는 거를 블랙박스로 찾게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진천댁, 그러니까 강마리가 심수련과 같이 이걸 얘기해서 경찰에 얘기합시다 라고 얘기했는데 경찰 봤잖아요. 법이 안 되는 거.
음.
그럼 어떻게? 악마는 악마가 상대한다 라고 얘기하면서 심수련이 드디어 나애교가 됩니다.
나애교. 아, 나애교. 결국 나애교는 진짜로는 죽은 거고.
오윤희가 언니한테 주려고 이걸 몇 날 며칠 만들었어 했던 그 <laughs> 밥이요. 그거 십자수 짜가지고 옷이랑 이런 거 인형옷 만들고 있었던 거 아니야?
로나가 다 말해줬어.
우리 엄마가
바빠 죽겠는데 잠도 못 자고 밤마다 인형에 옷 만들고 머리 심고.
그렇게 노력했는데 불쌍하다 뭐 이런 얘기 하다가 이제 떠올리게 되죠. 오윤희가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나애교 연기를 하던 그 시절에 했던 그런 대사나 이런 것들이 멋있었다 라고 이제 나는 그거 연기했을 뿐이야, 난 나애교가 아니야 라고 했지만 언니도 그렇게 살 수 있어, 언니도 지금부터 그렇게 살아 라고 얘기했던 거를 바비 인형을 보면서 좋아, 내가 나애교가 되어보겠어, 나애교 인형이다.
<laughs> 찐으로 날개가 되겠다 하면서 여기다 문신도 찐으로 새겼어.
찐으로 새겼어. 그래가지고 오 뭐야, 이제는 진짜 나애교가 되겠다, 이렇게 됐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6개월의 시간이 지나고 주단태와 이규진의 대화에서 의문의 인물이 하나 이제 언급이 되죠. 바로 그게 청아건설과 대립을 하고 있는 신생회사인 도해건설의 로비스트가 있다. 근데 실체를 알 수가 없다 라고 얘기했지만 우리는 누가 봐도 아, 이거 실체 없는 사람 나애교다, 즉 심수련이다 라고 알 수 있죠.
나에게다. 그리고 예고편에서 마지막에 그냥 때려줬어요. 그 로비스트 나야 하면서.
내가 진짜 로비스트야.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주단태와 이규진이 노리는 건 뭐냐? 천수지구로 집만 올리는 게 아니라 학군을 옮기자. 그래서 학교를 옮기려면은 남학교 여학교 하나씩 옮겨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를 이미 주단태가 교육부 장관을 꼬셔가지고 진행 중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술자리를 만들어요.
맞아요?
고급 술집에서 이제 술을 마시는데 그 와중에 하윤철이 통화를 하고 있는 그 뒤로 나애교가 지나가고, 그러니까 심수련이 지나가면서 어느 방에 들어가는데 거기 배해선 배우님 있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 송영규 배우님과 배해선 배우님이 특별 출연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송영규 배우님은 교육부 장관으로, 근데 배해선 배우님은 이와 대립하는 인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배해선 배우님이 맡은 역할도 정치인 쪽이지 않을까.
어느 정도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 정도가 되어야 이 사람들이 하고자 하는 학군 옮기기 이거를 막을 수가 있겠죠.
비서실장 같은 거면 어떨까요? 마치 마우스처럼.
비서실장 좋네요.
<laughs> 자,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이야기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사실 지금 제일 궁금한 거는 천서진 왜 로건리 살려뒀냐 뭐.
아! 그거는 뒤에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